일요일 아침 태안읍 숙소에서 바라본 백화산. 백화산 등산로 입구가 있는 태안 청소년 수련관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등산로 입구는 도로 건너편에 있고 그 맞은편에 주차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등산로 입구입니다. 백화산에 오르는 길은 여러 곳이 있지만 이곳에서 출발해야 백화산의 매력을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청소년 수련관에서 정상에 오른 다음 구름다리와 태을암을 거쳐 대림아파트로 하산할 예정입니다. 대림아파트 방향으로 하산한 후 청소년 수련관 주차장까지는 자동차 도로를 따라 십오 분 정도 걸어올 예정입니다. 총 거리는 약 육 킬로미터, 산행시간은 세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높이가 이백팔십사 미터인 만큼 정상 부근을 제외하면 경사가 완만합니다. 백화산의 매력은 완만한 경사의 암릉길이죠. 정상에 오르는 내내 아기자기한 암릉을 걷는 묘미가 있습니다. 등산로 입구에서 정상까지는 일 점 육 킬로미터. 곳곳에서 기기묘묘하게 생긴 바위를 만납니다. 이 바위에는 불꽃바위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조금만 오르면 능선에서 태안 시가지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백화산의 암릉은 험하지 않습니다. 초보자도 쉽게 오를 수 있을 만큼 부드럽고 완만합니다. 중간에 만난 용어리 바위도 마찬가지입니다. 앙증맞을 정도로 아기자기하고 정감이 느껴집니다. 마침내 백화산이 온몸을 드러냈습니다. 태안읍을 품에 안을 듯 기세가 대단합니다. 특이하다 싶은 바위에는 모두 이름을 붙여놓았군요. 안내 표지판도 과하다 싶을 정도로 잘 되어 있습니다. 정상까지 칠백 미터. 이런 암릉을 거침없이 밟고 오를 때의 기분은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곳곳에 데크 계단과 로프가 설치되어 있지만 위험한 경사는 아닙니다. 백화산에서 유명한 바위 중 하나인 세자바위입니다. 바로 위에 용상바위가 있습니다. 흔들바위도 있군요. 막바지에 다다를수록 경사가 심해집니다. 이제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정상에는 옛 산성터가 남아있습니다. 날은 흐리지만 멀리 서해가 보입니다. 해발 이백팔십사 미터. 봉화대가 있던 터입니다. 천구백이 년 태안군수가 두 그루의 회나무를 심고 새긴 쌍궤대라는 글씨가 남아있는데 나무는 사라졌다고 합니다. 이제 구름다리로 향합니다. 구름다리로 가는 길은 정상석 뒤편에 있습니다. 여기서 왼쪽은 태을암 가는 길입니다. 구름다리에 갔다가 다시 돌아와 태을암으로 향할 예정입니다. 구름다리 앞에 도착했습니다. 백화산 구름다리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개장했습니다. 길이는 칠십사 미터로 짧은 편이지만 구조와 색감이 무척 아름답습니다. 구름다리에서 되돌아와 아까 내려왔던 길과 만납니다. 조금만 내려가면 태을암이 있습니다.
태을암으로 들어서는 입구에 바둑판을 새긴 바위가 있습니다. 바둑판 열아홉 줄이 선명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바로 옆에 마애 삼존불 입상을 모신 전각이 있습니다. 바위에 하늘과 통하는 곳이라는 의미의 태을동천이 새겨져 있습니다. 국보 제삼백칠 호로 지정된 마애 삼존불 입상을 모신 전각 안으로 들어섭니다. 태을암을 나와 임도를 따라 내려오다 보면 백조암이라는 바위를 만납니다. 이 안내판 맞은편에 대림아파트로 내려가는 등산로가 있습니다. 대림아파트까지 팔백 미터. 하산하는 길은 둘레길처럼 편안합니다. 길이 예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다 내려왔습니다. 하산 후 청소년 수련관 주차장까지는 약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